오늘 본문을 가지고 성령의 사람, 성령의 사람이란 제목으로 잠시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고난주간 셋째 날이 되는 이날 예루살렘 성전에서 종교 지도자들과 많은 논쟁을 하시고 밖으로 나와 감람산으로 가셨습니다. 그곳에서 지금 계속 예언, 말씀을 전하고 계신 거지요. 예수님의 말씀의 주된 내용은 종말과 마지막 시대에 대한 교훈들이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서는 마지막 때의 대환란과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에 대한 예언을 하셨고요. 그리고 이십오 장에서는 종말 때에 예수님의 재림을 대비하는 그리스도인의 바람직한 자세가 무엇인지 세 가지 비유를 들어서 교훈하고 계십니다. 각각의 교훈의 내용들은 열처녀의 비유, 그리고 달란트의 비유, 그리고 양과 염소의 비유입니다. 방금 읽은 우리 이 본문은 이 세 가지의 비유 중에 첫 번째인 열처녀의 비유에 해당하는 내용들입니다. 지금 동남아시아의 나라들이나 중국이 더 심하긴 하지만 예전에는 우리나라를 일컬어서 흔히 짝퉁 천국이라고 불렸습니다. 뭐 진품처럼 가짜를 잘 만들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그만큼 가짜들이 많다라, 많기 때문에 붙여진 불명예지요. 가짜가 있다라는 것은 진짜도 있다라는 것을 또 반증합니다. 그런데 어, 진짜 같은 가짜, 또 뭐 진짜, 이건 물건에만 있는 게 아니라 우리 신앙에도 있는 것 같습니다. 진짜 그리스도인이 있는가 하면 가짜이면서 진짜 그리스도인 척하는 사람도 있다라는 것이지요. 자, 나는 정말 리얼 크리스천인지 아니면 외관상 그리스도인과 비슷하게 생긴 명품이 아닌 짜퉁 그리스도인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이 그리스도인이란 뜻은요, 안디옥 교회에서 시작이 됐습니다. 그 뜻은 그리스, 어, 그리스도에 속한, 어, 그러니까 크리스천이란 말이 네, 안디옥 교회에서 시작이 됐는데요. 그리스도에 속한, 또 그리스도를 닮은 이라는 뜻입니다. 분명 우리 모두는 예수님께 속한 크리스천들입니다. 그런데 혹시 내 모습 속에 가짜 같은 크리스천의 모습은 있진 않는지 살펴보아야 할 것입니다. 본문 열처녀의 비유에는 진짜와 또 가짜가 함께 등장합니다. 내용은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이 비유의 내용을 이해하기 위해서는요, 유대인들의 결혼 풍습을 좀 이해해야 합니다. 결혼식 날 신랑은 먼저 신부의 집에 어, 많은 선물을 잔뜩 가지고 가서 그거 신부의 집에서 결혼식을 올립니다. 그리고 신랑은 신부를 데리고 자신의 집으로 돌아오는데 자신의 집에서 잔치를 베푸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열처녀는 신부의 들러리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열처녀는 신부를 데리고 오는 신랑 일행을 기다리고 있는 것이지요.
모두 등을 나, 들고 나가서 신랑의 일행을 기다립니다. 그런데 다섯 처녀는 어, 등과 함께 기름을 준비했고 다, 나머지 다섯 처녀는 기름을 준비하지 않고 등만을 준비합니다. 성경은요, 시간이 지체됨에 따라 어, 이, 이 사람들이 신랑을 기다리지만 시간이 지체돼도 신랑이 오지 않자 졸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성경은 뭐라고 말하고 있냐면 어, 등만을 준비한 자들을 향해서 미련한 처녀들이라고 말하고 기름을 함께 준비한 자들을 향해서 슬기로운 처녀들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기름이 떨어진 자들은요, 어, 미련한 처녀들은, 다섯 처녀는 슬기로운 처녀들의 기름을 나눠달라고 이야기하지만 자신들도 쓰기에 부족하기에 어, 차라리 기름을 사오라고 권하지요. 기름을 사러 간 사이에 신랑 일행이 도착한 것입니다. 그런데 슬기로운 처녀들은 잔치에 참여하지만 기름을 준비하지 못한 자들은요, 돌아오나, 돌아왔으나 이미 문은 닫혀버렸습니다. 그리고 그 문은 열리지 않습니다. 이 비유에서도요, 이 비유에서도 그리스도인의 진짜와 가짜가 구분되는 것입니다. 기름을 준비한 슬기로운 처녀들은 진짜 크리스천을 비유하는 것이고, 기름을 준비하지 못한 처녀들은 가짜 그리스도인들을 의미, 의미하는 것입니다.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진짜 그리스도인의 모습이 어떻게 되어야 하는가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이 비유를 통해서 우리들에게 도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진짜 그리스도인은, 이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진짜 그리스도인들은 어떤 모습으로 살아야 할까요? 성경은요, 기름을 준비하는 사람이 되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본문에 나타난 기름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바로 성령을 의미합니다. 자, 마지막을 종말때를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은 성령을 소유해야 한다라는 것이지요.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미련한 처녀들과 슬기로운 처녀들 차이가 무엇일까요? 오늘 성경에 등장하는 이 다섯, 다섯 처녀들의 차이가 무엇입니까? 모두 신랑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단지 차이라고 하는 것은 기름을 준비했는가 준비하지 않았는가의 차이뿐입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아무 차이가 없습니다. 교회 안에 모두가 예배를 드리고 경건의 모습으로 찬양을 부르고 기도도 하고 예물도 바치고 설교도 듣습니다. 심지어 봉사도 합니다. 그런데 겉으로 보면 교회에서도요, 성도들 안에 차이가 없습니다. 오늘 성경에서는 뭐라고 말합니까? 성령을 소유한 사람들은 천국을 참여, 천국에, 천국 잔치에 참여할 수 있지만 성령을 소유하지 못한 자들은요, 천국 문이 그들에게 닫혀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나 성, 그렇다면 지혜로운 다섯 처녀들이 기름을 준비하듯이 저와 여러분들이 어떻게 성령을 소유할 수 있습니까? 디도서 삼 장 육 절은 말합니다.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그 성령을 풍성히 부어주사. 아멘. 또 사도행전 이 장 삼십팔 절은 말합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아멘.
두 말씀은요, 우리에게 무엇을 이야기하냐면 성령을 어떻게 사람들이 소유할 수 있는가? 한마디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함으로 성령을 소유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진짜와 가짜는 겉보기에 같아 보이지만 분명한 차이가 있습니다. 성령을 소유했느냐 하지 않았느냐라는 것입니다. 다른 말로 말하면 예수님은 내 삶의 주인으로 모셨느냐 모시지 않았느냐의 차이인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성령을 소유하셨습니까? 네, 다른 말로 말해 여러분들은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하셨습니까? 우리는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했다면 성령을 소유한 진짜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입니다. 주의 오실 길을 예비하라는 비전이 우리 안에 있습니다. 다섯 가지 비전 중에 두 번째 비전인데요. 기름과 함께 등불을 준비한 다섯 처녀, 이 지혜로운 처녀들은 매 순간에 신랑을 오실 길을 준비하고 바랬던 것처럼 우리는 성령을 소유한 사람들로서 주의 오실 길을 예비하는 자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계속해서 오늘 성경은요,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이 어떤 자세로 살아가야 하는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깨어있는 그리스도인이 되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 본문 십삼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그런즉 깨어있으라. 너희는 그날과 그때를 알지 못하느니라. 아멘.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은 다 영적으로 깨어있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깨어있다라는 말이 뭘까요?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듯이 단순히 교회 생활을 열심히 하는 것을 이야기할까요? 자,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열 처녀의 비유를 다시 한번 자세히 보면 이 비유 가운데 등장하는 이 열 처녀 모두 등을 가지고 신랑을 맞으러 나갔습니다. 이것은 그들이 외견상 모두 깨어있는 것으로 보이게 하는 거죠. 하지만 그들 중에 어, 등과 함께 충분한 기름을 준비한, 준비하지 않은 다섯 처녀들은 실상은 깨어있지 않았던 것입니다. 깨어있지 못한 것이죠. 왜냐하면 그들은 신랑이 왔어도 맞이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이와 같이 주님 오실 때까지 각, 주님 오실 때가 가까이 이른 줄 알고 또 교회에서 열심을 낸다고 해서 다 영적으로 깨어있는 것은 아닙니다. 교회에서 봉사를 열심히 한다고 해서 영적으로 다 깨어있다라는 것은요, 그리고 깨어있다고 한 건 잘못된 생각입니다. 사실 이단에 속한 사람들은요, 교회 이 외적인 활동은요, 교회를 다니는 우리들보다 더 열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에게는 구원이 있다라고 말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왜요? 가짜 그리스도인인 거죠. 영적으로 깨어 있으려면 성령으로 더불어 하나님과 끊임없이 교제를 나눔으로써 생명력 있는 이 신앙생활을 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경건의 능력을 갖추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자신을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과연 영적으로 깨어 있는가? 등과 함께 기름을 준비하고 있는가? 네, 우리는 기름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 성령을, 기름이 상징하는 그 성령과 함께 날마다 삶 속에서 성령의 충만을 누리고 살아, 누리며 살아가고 있느냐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지요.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 섬김에 어, 무슨 일을 하든지 주를 위해 섬길 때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서 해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그랬습니다. 예수님도 성령의 능력에 힘입어서 움직였습니다. 누가복음 사 장 십사 절에 보면 예수께서 성령의 능력으로 갈릴리에 들어가시, 돌아가시니 그 소문이 사방에 퍼졌고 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성령과 동행하셨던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우리는요, 내 힘으로 사역을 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금방 소진합니다. 성령을 힘입어야 하는 것입니다. 성령을 힘입어서 주의 오실 길을 우리는 감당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소그룹을 인도하든지 교사로서 어린 영혼들을 돌보든지 일대일의 말씀에 양육을 하든지 이 모든 것은요, 영혼을 살리고 사람을 세우는 일들은요, 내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을 힘입어서 감당할 수 있는 것입니다. 성령을 힘입지 않고는 처음에는 뭔가 할 수 있지만 금세 기름이 없어짐으로 등불은 꺼지게 되는 것입니다. 모든 사역들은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 감당해야 되는 것이지요. 깨어있다라는 것은 어떤 의미냐면 마치 파수꾼처럼 적이 오는지를 감시하는 보초병과 같습니다. 보초병은요, 단순히 자지 않고 졸지 않는 깨어있는 자가 아니라 적의 동태를 살피는 깨어있는 삶을 우리에게 도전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은 성령을 소유한 자로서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서 마치 그때를 감시하듯이 언제 다시 오실지 모르는 그 예수님을 마치 내일 다시, 내일 다시 오실 것처럼 우리는 감시하며 깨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열 처녀 비유를 살펴봤습니다. 다섯 처녀는 기름을 준비했습니다. 그러나 미련한 다섯 처녀는 준비하지 못했습니다. 똑같이 신랑을 기다렸지만 슬기로운 처녀들만이 천국잔치에 참여하게 됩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모두 같아 보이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성령, 성령을 소유한 자만이 진짜 그리스도인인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영접한 자만이 구원을 약속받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구원을 약속받은 성령을 소유한 사람으로 오늘을 어떻게 살아가야 합니까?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서 성령의 충만함을 통해서 성령의 인도함을 따라서 사는 오늘 하루의 삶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깨어있으라 명하시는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명령을 힘입어서 오늘도 성령을 의지하며 신뢰하며 동행하는 삶을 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